Hi guys, 고나고입니다. 오늘은 그냥 하얀 벽을, 가장 하얗고 깨끗한 벽을 골라서 앉았어요. 여기는 저희 집입니다. <laughs> 사무실이 아니고 사무실에서 촬영을 어, 당분간은 못해요. 왜냐면 제가 마이크가 고장이 나서. 근데 또 사무실에서 마이크 없이 촬영을 하기에는 그 공간이 좀 크고 또 그래갖고 좀 방방 많이 울리고 듣기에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이렇게 고프로, 올해의 고프로 주인공은 진짜 단연 고프로 맥스! 맥스예요. 처음에 딱 고프로 맥스 출시해갖고 이렇게 이미지 보고 했을 때, 야, 이거는 겉모습만 봐도 이번, 이거는 얘가 주인공이다. 크기가 진짜 요만해졌어요. 아, 이거 너무 더럽다. 빼야겠. 퓨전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하지만 이제는 고프로 맥스에서부터는 느낄 수 있는 그 얘가 백오십사 그램, 그리고 전작이 이백이십 그램이에요. 엄청 많이 차이 나죠. 이백이십 그램에서 백오십사 그램으로 확 줄어들었고, 그리고 뭐 길이, 옆 길이, 높이 모두 폭도 그렇고 이번에 아주 아주 컴팩트하게 출시된 고프로 맥스 디스플레이 화려, 어, 촬영을 내가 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또 촬영한 거는 프리뷰를 미리 여기서 액정에서 할 수 있는 그 프론트 디스플레이가 이 퓨전에, 퓨전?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맥스에, 맥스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더더욱 주인공 같아. 그래서, 그래서 여기, 어머야. 그래서 여기에는 안 넣어줬나? 고프로는 아무리 브이로그 촬영에 좋아도, 브이로거를, 브이로거들이 사용을 하더라도 얘는, 얘는 굳이 나는 프론트 디스플레이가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 없어도 된다. 저는 이미 많이 익숙해져 있고 굳이 여기서까지 나의 모습을 이렇게 확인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얘로 주로 저는 액션, 어떤 액티비티, 막 운동 아니면 뭐 특히 스키 타는 사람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그런 어떤 활발한 야외 활동을 할 때 많이 쓰는 애기 때문에 밖에서 그런 운동을 할 때 얘를 그렇게 확인할 일은 없고 불편하고 잘 확인할 필요도 없고 굳이 필요할까 생각했는데 맥스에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 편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맥스의 배터리 용량은 천육백 밀리암페어. 사실 고프로 배터리 많이 아쉽다 이런 평이 많은데 이제 제가 돌아오는 주말에 마라톤을 해요. 그래서 요거 하나로 한번 찍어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마라톤을 제가 정말 빨리 뛰더라도 한 시간 안에 절대 들어올 수가 <laughs> 없기 때문에 한 시간이 목표인데 사실 그래서 한 시간 정도 이제 촬영을 한번 해보고 발열이 어느 정도인지 혹은 또 얼만큼 촬영, 비디오 촬영만 했을 경우 얼만큼 가능한지 곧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사운드, 오디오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번 맥스 마이크가 여섯 개가 탑재되어 있는데 이 여섯 개의 마이크로 굉장히 현장감 있는 삼백육십 도 스테레오 오디오 녹음이 가능하고, 그리고 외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여기 디스플레이 위에 하나, 또 뒷면에 둘, 맥스 로고 있는 측면에 셋. 근데 특히 디스플레이 바로 위에 있는 걸 보면은 살짝 디자인이 다른 걸 볼 수 있는데 자세히 보면 여기 또 홈이 들어가, 홈이 파져 있어요. 이게 이유가 이제 얘가 아무래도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게 되면은 물을 빠르게 배출시켜주기 위해서, 그래서 좀 더 먹먹한 사운드가 아닌 좀 더 빨리 원상복귀 할 수 있는 그렇게 하기 위한 용도로 조금 다르게 디자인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진짜 브이로그를 위한 옵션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오디오 설정이에요.
영상 설정에 들어가면 여기 촬영 모드나 뭐 어떤 렌즈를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이 오디오 우선순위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셀피캠 촬영을 할 때는 이 프론트 정면 오디오를 선택할 수 있고, 또 이제 후면 렌즈로 촬영을 할 경우에는 거기에 맞춰서 후면 오디오, 혹은 사용하는 어떤 렌즈든지 거기에 맞춰서 얘가 알아서 그 방향의 오디오를 우선순위로 이렇게 매치해준다, 설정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요런 설정도 있습니다. 저는 이걸로 해놨어요. 이런 디테일한 설정까지 할 수 있게 됐고요. 또 여기다가 저는 바람소리 필터도 저는 활성화 시켜놨어요. 그리고 파워 버튼 반대쪽 측면에 여기에는 이제 배터리 들어가 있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또 이제 유에스비-C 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곳 다 여기서 이루어져요. 요거를 아래쪽으로 싹 락을 푼 다음에 슬라이드 시키면은 간단하게 열리고요. 그리고 닫을 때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게 똑같이 밀어 넣고 요 상태가 되면 아직 끝난 상태가 아니에요. 빨간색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 락을 샥 올려주고 이러면 안전하게 잠궈진 상태입니다. 요렇게 같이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쇼티, 이 조그만한 쇼티로도 얘를 충분히 지지하고 지탱하고 사용을 할 수 있는 정도의 그 정도의 가벼움과 슬림함이에요. 요 렌즈 커버가 있어요. 투명하게 생긴 거. 요거를, 요거는 요거를 여기 눌러서 장착시키고 딱 누르기만 하면 돼요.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앞쪽이구나 얘가 요렇게 눌러서, 근데 요거를 씌우고 다른 분들은 다 촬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glare 현상이 없다고 하니까 요거는 만약에 이제 원하는 분들 조금 더 나는 마음 놓고 요걸 쓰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렌즈 커버를 씌우고 촬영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요 상태로 한번 써보려고요. 실제로 한번 써봐야 이게 진짜 써도 어떤, 어떤 영상을 봤을 때 괜찮은지, 이렇게 씌우고 사용을 해도 괜찮으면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보호도 할 겸. 파워 버튼 요거를 꾹 누르면 깜빡깜빡 하면서 켜지고 화면이 켜졌죠. 두 가지 모드로 선택을 하고 촬영을 할 수 있어요. 삼백육십 도 비디오 모드 그리고 히어로 모드. 그래서 삼백육십 도 그런 거 원하지 않아. 나는 그냥 일반적인 평평한 화면, 그냥 일반 브이로그. 그러면 딱 터치해서 이제 히어로 모드로 하면 되고, 나는 좀 삼백육십 도 아주 시원하게 담고 재밌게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해서 또 이런 걸 하고 싶다, 즐기고 싶다면 삼백육십 도 모드 이렇게 전환이 아주 쉽게 가능하게 됐고요. 여기에 웬만한 우리가 촬영을 할 때 필요한 그런 어떤 컨트롤 세팅들이, 설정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어딘가로 막 들어가지 않아도, 세팅을 뭐 열고 켜고 실행하지 않아도 여기서 웬만한 조작들은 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개의 렌즈, 네 개의 다른 화각으로 변경을 할 수 있어요. Max, super view, wide, linear, narrow. 정말 충격적일 정도로 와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번에 또 들어간 기능 중에 하나가 horizon leveling이라고 해서 이제 수평 레벨, 수평 맞추기 요런 게 있어요. Horizon leveling인데 이게 이거를 이제 실행시켜 놓고 활성화시키고 촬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예를 들어 우리가 카메라를 들고 가면은 아무리 손떨 얘가 완전 끝내주는 하이퍼 스무스가 있어서 사실 뭐 어떻게 찍어도 안전 안정적으로 담아주는 건 맞지만 예를 들어 어느 정도는 그래도 각도를 유지해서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 막, 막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할 경우 그래도 이 horizon leveling 수평을 맞추는 이 기능을 활성화시켰다면은 얘가 수평을 맞춰줘요. 그래서 그대로 담아주는, 어, 시범적으로 보여주는 그 영상만 봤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도 빨리 써보고 싶어요. 빨리 써갖고 이게 진짜 이렇게 되는 건가? 어떻게 이렇게 되지? 미친 거 아닌가? <laughs> 저희 아빠한테, 저희 아빠가 참 요런 무빙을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아빠 손에 쥐어주고, 아빠 그냥 그냥 나만 따라오시면 되고 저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하고 이렇게 흔들려도 상관없어요 라고 아마 한번 마음 놓고 맡겨보려고요. 아직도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이제 고프로 세븐부터 라이브가 가능해졌는데 세븐 에이 요 히어로 모델에는 칠백이십 피예요. 그런데 맥스는 맥스인 만큼 좀 더 나아야겠죠. 화질이 천팔십으로 이제 라이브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전작인 고프로 퓨전은 사실 쉽게 다가가기엔 좀 먼 당신? 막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번엔 확실히 고프로가 어떤 전작의 불편함이라든지 캐주얼하게 쓰기엔 좀 힘들었던 그런 부분들을 쉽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예전에 퓨전은 제가 추천을 하지 않았다면, 못했다면 이번에 이 고프로 맥스는 액션캠에 정말 관심이 많고 또 이미 잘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친구들에게는 진짜 추천을 하고 싶은 그런 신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번 고프로 앱을 통해서 이 삼백육십 도를 촬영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 삼백육십 도 영상 클립을 평평하게 일반 동영상으로 reframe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프로 앱으로 뭔가 그렇게 편집을 하는 재미가 또 있거든요. 그런 거는 또 이제 나중에 다음에 제가 영상 촬영을 하고 그 클립을 이용해서 어, 튜토리얼 형식으로 한번 어떻게 재밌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 또 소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나올 영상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그럼 새로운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Bye guys!